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다시 시즌 쓰리 올해 비전 다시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예레미야 말씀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의 입김을 들이마시고 우리 입김이 서리도록 기도하며 크고 은밀한 세계로 들어갑시다. 아멘. 아, 오늘은 마가복음 기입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새벽 기도입니다. 아, 제목 자체가 벌써 부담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거, 기도하는 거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도 어, 삼십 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네, 이십오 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쉽지 않아요. <laughs> 어렵습니다. 일어나는 것도 어렵고요. 어, 어, 상황이 뭐 나오고 싶지만 여의치 않은 분들도 있죠. 어, 어떤 성도님들은 밤늦게까지 또 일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럼 새벽에 일어나기가 쉽지 않겠죠. 또 어떤 성도님들은 새벽에 어, 출근하시는 분들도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계십니다. 아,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어, 또 동시에 이제 진행이 되니까 아, 출근하면서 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참 아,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 근데 우리 육신은 좀 더 자고 싶고 그 좀 더 쉬고 싶고 하는 것이 좀 강하죠. 좀만 피곤하고 그러면 아, 오늘은 그냥 집에서 드려야 되겠다, 뭐 이제 이런 마음들이 들기도 합니다. 어, 물론 때론 몸이 이제 원하는 대로 또 쉬어주는 것도 어, 건강을 지키는 매우 중요한 어, 방법이 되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쉬는 거하고 어, 깨어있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는 것이 좋지만 쉬는 것이 게으름으로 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과 몸은 그래요. 한 번, 두 번 쉬면 그냥 계속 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래서 어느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한국에서 사역할 때요, 그 사택이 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어, 교회 안에. 그러니까 지금 저희 교회로 치면 음, 그냥 저희 바로 어, 어디 정도 될까요? 평상.
<laughs> 교회 안에. 그러니까 거의 주차장하고 거의 이제 맞물려 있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가깝잖아요. 어, 그때는 이제 새벽 다섯 시에 새벽 예배가 시작됐는데, 어, 너무 수월했습니다. 새벽 예배 나오기가. 어, 네 시 한 오십 분 정도 <laughs> 그렇게 일어나도 늦지 않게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가까웠었고, 아, 수월했는데, 어, 저희 교회 그 옆 동네 사시는 원로 장로님 한 분이 계셨는데, 어, 그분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안 빠지세요. 지팡이 짚고 걸어오십니다. 아, 한 번도 안 빠지시는 분인데 그분, 그 장로님이 한 네 시 정도 오세요. 몇 시에 시작한다고요? 다섯 시에 시작하는데 네 시 정도에 와서 문이 안 열려 있거든요. 이제 관리 집사님이 이제 본당에 문을 여시는데, 어, 한 삼십 분 전에 그래도 여시잖아요. 근데 네 시에 와 계시니까 뭐 교회가 깜깜하고 문도 안 열려 있으니까 교회 그 정문 앞에 의자를 하나 놔드려가지고 거기 앉아 계십니다. 거기 앉아서 이제, 어, 좀 교회가 높은 곳에 지대에 있었는데, 어, 바라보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거기 앉아서 이제 원래 연세가 많으셔서 새벽잠이 없으셔서 뭐, 어, 그런 일찍 오셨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어, 그렇게 늘 성실하게 항상 일찍 깨어, 어, 계셔서 새벽 기도 오시는 그 모습을 제가 보면서 제가 이제 반성을 하는 거죠. 저는 간신히 일어나거든요. 지금도 알람 없으면. 어, 저는 알람 없이 새벽에 일어나는 분들이 참 부럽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알람이 꼭 있-, 듣고 일어나야 되거든요. 지금도. 이게 지금 뭐 계속 새벽 기도를 해도. 어, 또 목사니까 의무적으로 내가 새벽 기도를, 음, 드리고 있진 않은지 그런 반성이 되는 거죠. 그렇게 정말 그 장로님처럼, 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내가 정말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 내가 가고 있는지 이제 그런 장로님을 보면서 반성하게 됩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기도드리는 것은 힘들긴 하지만 굉장히 신앙생활에 큰 유익이, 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간다고 하니까 어떤 분들이 좋아하세요. 제 동기들도, 어, 그런 말을 해, 하긴 했습니다. 야, 너 미국 가니까 참, 어, 좋겠다 하면서 부러워했습니다. 뭐가, 뭐가 부럽습니까? 어, 뭐가 좋습니까? 그랬더니 미국 교회는 새벽 기도가 없다면서요. <laughs> 어, 실제로 미국 교회는 새벽 기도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미국 교회를 간 게 아니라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를 간 거예요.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들은 거의 대부분 네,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물론 이제 아, 교회 건물을 렌트해서 어, 하는 교회들은 새벽 기도를 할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지만, 어, 우리 교회와 같이 이렇게 건물이 있는 교회들은 거의 다 새벽 기도가 한국 교회처럼 똑같이 어, 있지요. 어, 그러니까 특별히 뭐 시간이 그렇게 한국보다는 이른 시간이 아니어서 저희도 여섯 시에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보다 조금 낮지만 어쨌든 새벽 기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날마다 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오늘 예수님께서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일어나셨다. 아, 그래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다 라고 하는 이 본문은 새벽 기도의 근거가 되는 말씀으로 자주 소환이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 번 하셨는데 어, 이것 때문에 새벽 기도가 또 어, 물론 한 번이 아니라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습관을 쫓아서 예수님도 계속 어, 새벽에도 하시고 또 밤에도 가시고 어, 그랬는데 우리는 이제 그 부분을 딱 포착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새벽에 일어나셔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우리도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새벽 기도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 새벽 기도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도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시지 않았냐, 뭐 이런 식으로서. 어, 그래서 실제로 새벽 기도는 한국 교회가 처음으로 시작한 독특한 어, 그런 영성 생활의 하나가 되었죠. 그래서 지금도 어, 세계 어디를 가든 한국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교회는 새벽 기도가 생깁니다. 어, 있어요. 네, 참 세계 어, 유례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계 많은 뭐 아프리카 교회들은 한국 교회 와서 새벽 기도를 배워가기도 하고, 그냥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면 되는 건데 그걸 또 배울 것이 뭐가 있다고 네, 그렇게 와서 배우기도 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오해는 음, 그렇다고 새벽 기도가 철야 기도보다 더 능력이, 능력을 받는다던가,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면 새벽 기도가 어떤 다른 기도보다 은혜롭다던가, 아, 그런 것은 아니에요. 또 그렇게 여러분들 오해하시고 어, 또 새벽 기도를 드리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오해는 보통 새벽 기도를 다닌다고 하면은 믿음이 좋, 좋은 것으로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죠? 나는 아닌데 다른 사람들이. <laughs> 그죠? 아유, 새벽 기도까지, 그 힘든 새벽 기도까지 나간다면서 아유, 믿음이 좋네, 뭐 이렇게 또 오해할 수도 있고, 또 성령 충만하다는 오해를 사람들로부터 어, 오히려 성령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새벽에 가서 어, 기도하는 건데 어, 또 그런 오해를 받을 수도 있지요. 네, 또 그런 오해를 우리도 누군가에 대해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눈에 보여지는 것 때문에.
물론 기도를 하나도 안 하는 사람보다는 새벽 기도를 한 사람이 더 깊은 영성을 가져야 됩니다. 이게 정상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새벽 기도를 한 사람이 어, 더 복을 많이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기복적인 어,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의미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성옥 권사님께서 훨씬 더 <laughs> 부담을 팍팍 드리네요. 죄송합니다. 예수님을 닮고자 이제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니까, 그죠? 네, 그래야 되겠죠. 어, 그렇다고 새벽 기도를 못 하시는 분들을 또 정죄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람마다 체질이 또 다 달라요. 새벽형 사람이 있고 야간형 사람이 또 있기 때문에 새벽형인 사람에게는 어, 철야 기도하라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 여덟 시만 되면은 몸이 잠이 오기 때문에, 왜냐하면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 새벽 예배가 좋은 거고, 또 야간형 분들에게는 어, 철야 기도가 훨씬 좋겠죠. 야간형 분들에게 새벽 기도하라고 하면 또 힘들어하죠. 새벽에 일어나는 게 힘드시니까. 그러니까 물론 새벽 기도를 나오려고 체질을 바꾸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꾸는 게 쉽진 않지만, 그러니까 그럼에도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게으름이 아니고, 내가 이게 게으름인지 아닌지는 여러분 스스로 아니까 게으름이 아니고 깨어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선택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렇죠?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이 안 좋은 거죠. 할 수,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새벽 기도의 유익은 내 자신이 체험을 해보고 좋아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들은 좋아서 나오신 거죠. 네. 아, 새벽 기도를 해보니까, 새벽에 나가보니까 너무 좋더라. 그냥 다른 시간보다 나는 새벽 예배가 맞더라. 어, 어, 그러니까. 또 새벽에 딱 어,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는데 하, 하필 새벽 기도할 시간이네. 뭐 <laughs> 그래서 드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어쨌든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좋고 나에게 유익이 되니까, 또 하루를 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자신이 해봐야 돼요. 체험을 해봐야 돼요. 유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새벽 기도를 안 하시는 분들이, 안 했던 분들이 아, 한번 새벽 기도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갖고 결단하는 것은 저는 좋은 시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볼까요? 성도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중요하게 생각해 보아야 될 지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라고 하는, 우리가 이 새벽이라고 하는 한정된 시간에 빠지게 되면은 그러니까 새벽 기도의 어떤 우월성을 강조할 수밖에 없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오해가 생기기도 하는데, 그보다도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포인트는 그 시간과 어떤 어, 장소가 주는 의미예요. 네, 어떤 특별한 시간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새벽을 선택하신 이유는 예수님에게는 지금 이 새벽 시간하고 그 한적한 장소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단둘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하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사역하시고 계시는데 얼마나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서 바빠요. 그죠? 복음을 전하면서 몰려드는 사람들, 막 귀신 들린 사람들 고쳐주고 병자들 고쳐주고 치유해주는 그런 사역, 또 가르쳐야 되죠. 그러면서 쉴 틈이 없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읽지는 않았는데 삼십이 절에 보니까요, 해가 저물었는데 저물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감당해요? 네, 정말 몰려드는 그 병자들 치료해 주시니라고, 또 질문하는 것들 대답해 주시, 주시니라고 어, 정말 잠도 못 주무셨겠죠. 어, 그래서 한 번은 제자들하고 어디 배 타고 가는데 배에서 주무시는 모습도 우리가 보잖아요. 피곤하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사람들을 고쳐주는 사역, 또 뭐 귀신을 쫓아내는 거, 어, 그런 사역만큼이나 지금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예수님도. 그래서 그 새벽에 아직도 밝기 전에 기도하시기 위해서 한적한 곳으로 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냐면, 꼭 새벽이 아니더라도 새벽이든지 아니면 하루에 어떤 시간이든지 내가 하나님과 깊이 단둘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확보하라는 거예요. 확보하는 거. 그러니까 새벽, 만약에 새벽 기도라고 한다면, 새벽 시간이라고 한다면 그런 유익은 우리에게 있죠. 이미 우리가 이제 이 새벽 시간을 확보한 거니까. 그리고 이 예배당이라고 하는 것, 예배당이라고 하는 장소를 우리가 확보한 거니까. 그럼 새벽 이 시간이 아니고 이 예배당이 아니더라도 우리 성도님들이 각자 계시는 곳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장소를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정보를 알지 못하게 되면 그래서 세상에 뒤처지는 것 같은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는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계속 거기에 그냥 휩쓸려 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건 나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에 거기에 우리가 마음을 계속 쏟는 거죠. 빼앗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렇죠? 그 거룩한 시간과 장소가 그걸 확보하는 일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우리에게 중요하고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새벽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예요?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정말 중요한 일이 뭐예요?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 여러분 하루도 하루 계획 다 있으시겠지만 또 해야 될 일도 있고 뭐 그런 일들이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일이 하나님과 만나는 일 아니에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 하나님의 뜻을 듣는 일, 그죠? 그것만큼 중요하고 급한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음, 본받아서 하자는 거죠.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본문을 보니까 그렇게 기도하러 가신 예수님의 뒤를 제자들이 막 따라왔습니다. 저는 함께 기도하러 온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다고 예수님 모시러 온 거예요. 그죠? <laughs> 예수님 만나니까 어, 지금 사람들이 엄청 예수님 찾는다고 빨리 가자고 지금 제자들이 그러잖아요. 제자들이 얼마나 신나요, 제자들은. 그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앞에 몰려오니까 인기가 많은 거죠. 그죠? 뭐 병자도 와서 낫고 귀신들도 막 쫓김을 당하고 쫓아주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기가 올라가니까 제자들도 덩달아서 어, 그것이 좋고 심취되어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쉽게도 정말 정작 보아야 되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제자들이 보지 못하는 것. 왜 예수님이 이 새벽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을까를 왜 제자들은 생각하지 못했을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정작 예수님께서 하신 중요한 말씀들을 우리가 그거를 듣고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거에 더 어, 신경 쓰, 어, 쓰고 있지는 않은지. 그렇죠? 여러분, 홈커밍 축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영혼 구원이죠. 그렇죠? 영혼 구원입니다. 근데 저도 반성을 합니다. 평화장터에 제가 더 그것도 중요하죠. 물론 중요하죠. 아프리카 난민을, 아니 아프리카, <laughs> 우크라이나 난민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기획을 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잘 준비해야 되죠. 그렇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거. 내가 내 안에 그냥 십칠 회 홈커밍이니까 열일곱 번째 홈커밍이니까 늘 해마다 하는 홈커밍이니까 그냥 그런 연례 행사로 내가 생각하지 않고 정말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는지를, 우리 안에 있는지를 한번 또 생각해 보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게 뭔지. 네. 오늘 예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느냐. 근데 제자들은 그걸 아쉽게 안타깝게도 보지 못하고 그냥 막 몰려드는 사람들. 어, 그러니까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른 마을로 가서 전도하자 이렇게 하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병고침과 치유는 도구예요. 도구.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도구. 평화장터도 도구예요. 그렇죠? 복음을 전하기 위한 도구. 음. 그러니까 여러분, 도구가 목적이 되지 않아야 되는. 음. 그러니까 그것을 항상 우리가 우리로 깨닫게 해주고 바로잡아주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렇죠? 앞뒤가 뭐가 바뀌었는지 바뀌지는 않았는지 그걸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여러분, 기도조차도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기도조차도. 음, 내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다. 그걸 했다. 뭐 내가 며칠 금식 기도를 한다. 작정 기도를 한다. 했다. 라고 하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기도도 그래서 도구가 돼야 됩니다. 목적은 뭐예요? 기도하는 목적은 뭐예요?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구하는 거예요. 그, 그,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도구가 기도인 거죠. 예. 그렇게 기도가 목적이 돼버리면 하나의 또 의가 나중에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사십 년 새벽 기도한 사람인데, 이렇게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사십 년 그냥, 그냥 이거 헛것대 버리는 거예요. 그 순간에.
사십 년 동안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됐냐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어떤 사람으로 내가 어떤 예수의 사람으로 변화됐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하러 가신 것처럼 우리들도 각자의 하루 중에 새벽에, 새벽에 아니더라도 구별하여서 하나님과 기도 가운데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장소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토요일은 우리가 또 많이 그래도 성도님들이 모이는데 토요일은 그래도 드릴 수 있으면 가급적으로 예배당에 오셔서 함께 예배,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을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많은 또 여러분들의 영성생활에 또 유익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러니까 이미 새벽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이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쉬지 마시고. <laughs> 그 다음에 사정상 새벽에 기도하기 힘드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하루에 정한 시간에 하나님을 깊이 또 만나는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기도 입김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나도 그 분주하고 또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을 정말 만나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하나님을 그렇게 만날 수 있는 그 거룩한 시간과 장소를 또 내게 허락해 주셔서 내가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기도의 시간과 또 우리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도구, 도구가 되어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목요일 평화와 정의를 위한 기도. 아직도 전쟁이 계속되고 있죠. 이제 뭐 이게 좀 길어지니까 우리들도 잘 의식하지 못하고 또 신경 쓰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분들은 하루하루 정말 살기 힘들고 난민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잊지 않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의 하나님, 분단된 조국을 긍휼히 여기소서. 디엠제트의 평화의 기적을 펼치소서. 평화와 통일 조국으로 축복하소서. 평화 인재를 양성할 뉴욕 우리 교회가 되게 하소서. 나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소서. 하나님의 정의로 미국을 이끄소서. 이민자의 나라이니 더불어 사는 평화로 채우소서. 물질보다 하나님의 뜻을 경외할 미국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조국 팔천, 팔천만 결의를 긍휼히 여기사 느헤미야 같은 인재를 우리 교회에 허락하소서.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전쟁과 분쟁 지역에 평화를 주소서. 조국과 미국의 하나님의 평화로 축복하소서. 네, 이 기도의 제목으로 오늘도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요. 지금까지 홈커밍 브이아이피가 칠십사 명입니다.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여러분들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품고 기도하는 분들이 있으면 꼭 알려주셔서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제가 기도하고 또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오늘 이른비 예배 드리는 그 백금순 권사님의 남편 되시는 장재성 장로님이 병원에 가셔서 탈장 의심이 있어서 그래서 그걸 진찰받고 또 수술 날짜를 받을 예정입니다. 위해서 연세가 많으신데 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또 우리 청년 중에 김헌기 형제가 있는데 어, 올해 우리 엘에이에서 이제 뉴욕으로 와서 우리 교회 이제 나온 청년인데 어, 좀 넘어져 가지고 어, 수술을 좀 해야 된대요. 거기에 철심을 조금 박아야 돼서 그렇게 큰 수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수술도 잘 오늘 오전에 하는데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이보교 심포지엄이 있습니다. 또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말씀드린 대로 전쟁과 난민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새벽을 깨워 어, 이 하루의 첫 시간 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로 알게 하시고 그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기도를 통해서 만나는 일이 얼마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 또 급한 일인지를 늘 잊지 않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 거룩한 시간과 장소가 우리의 삶 가운데 확보되어져, 확보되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파도에 휩쓸려가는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가 노를 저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시간이, 그 노가 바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